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난희원에서 인사드립니다. 첫 번째 종자 좋은 서방 중투 내촉입니다. 두 번째 환호성 엄마 쪽으로 한 촉, 세 번째 사계입니다. 역시 엄마 쪽으로 한 촉입니다. 네 번째 옥보 전진 한 촉입니다. 다섯 번째 동강 세 촉입니다. 색감 좋은 서반 중투 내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특별한 난초입니다. 후발입니다. 이렇게 서반 중투로 이렇게 나왔다가 발색은 뒤에 이렇게 됩니다. 발색이 아주 예쁘게 되는 황색의 색대비가 아주 예쁜 난초입니다. 물론 육질 아주 좋습니다. 후육입니다. 명명품 못지않는 특별한 난초 찾고 계셨다면 이 난초가 어떤가 싶네요. 특별한 난초 종자목 찾으셨다면 이 난초 권해드립니다. 어, 설명이 설명을 어떤 설명을 갖다 붙여도 아깝지 않는 서반중투 내촉 여러분께 팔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잎폭은 영 점 팔 이상 나옵니다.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한 종자 찾고 계셨다면 이번 기회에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서반 중투 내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대 쪽에서 벌브에서 뒷대로 이어지면서 어, 뿌리 좋네요. 전체적인 뿌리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뿌리도 역시 살아 있습니다. 뿌리 개수, 뿌리 모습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위에서 봐도 충분히 확인이 되는 난초입니다. 서반중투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난초는 환호성 한촉입니다. 어, 잎 길이는 팔 점 오 이상 나오고 잎 폭은 영 점 칠 이상 나오네요. 가격은 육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색감 무늬 완벽하게 잘 나왔습니다. 전진 아닙니다. 엄마촉입니다. 엄마촉 화촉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명명품 환호성, 색감과 무늬가 완벽하게 잘 나오는 엄마촉 환호성 한촉 육십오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팔 점 오 이상, 잎폭은 영 점 칠 이상입니다. 전체적인 모습 보고 계십니다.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잎장 현재 세 장입니다. 예쁘게 잘 나온 환호성 한촉, 계속해서 뿌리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환호성 뿌리 영상 보고 계십니다. 약간 탄화 현상은 있지만 물러진 뿌리는 없습니다. 뿌리 현재 다섯 가닥입니다. 뿌리 상태 좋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모습 보고 계십니다. 뿌리 다섯 가닥입니다. 환호성 뿌리 보고 계십니다. 환호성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사계 한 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엄마촉입니다. 제가 잘 아시는 지인분의 난초입니다. 지인분의 난초로 여러분께 대신 소개해드립니다. 엄마촉으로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이상 나오네요. 잎폭은 영 점 구 정도 나옵니다. 어, 가격은 칠십삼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무지지만 보시다시피 어, 색감이 곧 들어올 것 같습니다. 들어올 것 같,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사계 무지 한촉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신화를 받으면 느낌이 아주 좋은 난초이기 때문에 색감 아주 예쁘게 들어오는 신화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난초인 것 같습니다. 사계 칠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아주 좋습니다. 입장 수 네 장이고요. 어, 목대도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 아주 색, 아주 느낌 좋은 사계 무지 한촉. 계속해서 뿌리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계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마를 쌍둥이를 달았네요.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자마 두 개를 달았습니다. 구입하시는 분께서 어, 어떤 걸 키우실지 선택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마 두 개 달았네요. 사계 뿌리, 뿌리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네 가닥 아주 좋네요. 뿌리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자마 두 개에 뿌리 좋은 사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난초는 옥보입니다. 옥보, 옥보 전진 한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주구마 옥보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꽃을 피우는 명명품 주구마 옥보 한촉 보고 계십니다. 전진입니다. 전진으로 한촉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오네요. 잎폭은 일 점 이까지도 나옵니다. 아주 강엽이네요. 가격은 삼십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목대만 봐도 아주 건강한 옥보라는 거, 종자목이라는, 종자목이라는 게 한눈에 보입니다. 옥보 전진 한촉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주구마, 아주 예쁜 주구마를 피우는 명명품 옥보 종자목으로 구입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계속해서 뿌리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옥보 뿌리 사진입니다. 목대 좋은 난초는 배신을 하지 않네요. 아주 건강하게 신화를 하나 달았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네요. 약간의 탄화 현상이 있어 보이지만 물러진 뿌리 없습니다. 한촉에 이렇게 많은 뿌리를 잘 내렸습니다. 옥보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난초는 명명품 주금소심 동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어, 새촉이네요. 새촉의 동광입니다. 어, 잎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오네요. 가격은 이십삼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주금소심 명명품 동광 새촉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동강 명명품 동강 없으시는 분 종자목으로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동강 종자목으로 구입할 아주 좋은 기회인 새촉입니다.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난초 역시 지인분의 난초입니다. 아주 오랫동안 길러 오신 것 같습니다. 동강 새촉 계속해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동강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뿌리 좋네요. 그리고 어, 자마 두 개를 달았습니다. 신화라고 꼭 봐야 될 것 같네요. 자마 두 개를 단 동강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뿌리 종자로 하시기에 더없이 좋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동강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이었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